나를 반기는 초록빛의 기분 좋은 거리. 어서 오세요. 이곳은 녹색 거리입니다. 친구와 혹은 연인과 혹은 가족과 언제든 기분 좋게 찾을 수 있는 녹색거리. 의류 상점과 주얼리샵, 식당가 등 많은 상점으로 이루어진 녹색거리는 명동을 벤치마킹해 쾌적한 쇼핑 공간으로 만들어진 테마거리입니다. 사랑스러운 동물들이 가득한 애견샵을 지나 뜨끈한 삼계탕과 매콤달콤한 냉면 한 그릇에 입이 즐거워지네요. 그리고 시작되는 즐거운 쇼핑. 신발 매장을 둘러 예쁜 운동화를 사고 주얼리샵에서 눈이 즐거워지고 안경점에선 내 눈에 꼭 맞는 패션 안경을 구입해보세요. 녹색거리는 쇼핑이 전부가 아니라는 사실. 건강하고 예쁜 몸매를 만들어주는 피트니스와 스트레스를 날려주는 야구 플레이 게임장에서 홈런. 당구장에 들러 재미있는 포켓볼 한 게임까지 즐기다 보면 어느새 녹색거리는 화려한 네온 불빛들로 더 아름다워집니다. 낮과 밤 언제라도 걷는 곳마다 눈길 닿는 곳마다 즐거움이 가득한 거리. 녹색거리로 함께하세요.